먹방 크리에이터며 대식가인 히밥님의 사주를 풀어드리겠습니다. 히밥님은 천구백구십육 년 오월 이십삼일 태어났습니다. 태어난 해는 병자년 쥐띠해입니다. 태어난 월은 계사월 뱀달에 태어났네요. 태어난 날은 경신일 원숭이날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경신일주 사주라 합니다. 원숭이 날은 원숭이는 영리하고 똑똑하다고 합니다. 아, 원숭이 날 태어난 사주들이 대부분이 머리가 좋고 영리합니다. 또한 경신일주는 정의감과 의리가 있고 결단력과 추진력이 강한 사주입니다. 성격을 보면 불의를 보면 못 참고 융통성이 부족하고 비타협적인 면도 있습니다. 또한 완벽주의자의 성향이 있고 기질이 강한 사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주는 식상인 수가 발달하였습니다. 이 사주는 물이 발달하였습니다. 식상은 먹을 식이라고 식상이 발달되어 있으면 머리가 영리하고 먹는 것을 잘 먹고 소화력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또한 식상은 자기 표현력, 말하는 것을 잘하고 활동력이 활발한 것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주의 물은 건강상으로는 몸에 살을 나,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물이 많으면 살이 찌기 쉬운 체질로 봅니다. 또한 수는 물이므로 물을 그냥 놔두면 곰팡이가 썩고 피기 시작합니다. 고로 물은 계속 움직이고 흘러가야 합니다. 물이 흐른다는 것은 활동하는 것을 말하기도 합니다.
십육 세 대운부터 목운이 들어오면서 활동적으로 움직이고 공부도 열심히 하게 됩니다. 사주에 목이 없는데 학생 시절부터 목운이 들어오면서 공부도 열심히 하였습니다. 이십육 세 대운부터 인목이 들어오는데 인사신 삼연살로 나쁘다고 얘기하나 반대로 인사신이 들어오므로 나를 더욱더 열심히 활동적으로 움직이게 해서 식상된, 식상이 발달된 사주를 살이 찌지 않고 먹방 크리에이터로서 잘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이 사주에서 삼십육 세 대운부터 기축운이 들어오므로 나의 의지와 생각은 강해지나 먹방 크리에이터의 직업은 점점 어려워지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삼십육 세 이전보다는 소화력과 활동력이 떨어지므로 급격히 살이 찌는 체질이 될 수도 있습니다. 고로 먹방 크리에이터 직업은 삼십오 세까지만 했으면 합니다. 삼십육 세 이후의 평생운은 부동산의 운이 아주 좋습니다. 돈이 생기시면 부동산에 투자하시고 내가 산 부동산에서 휴게소, 펜션, 호텔, 음식점, 카페 등을 운영하시면 대박 운세입니다. 이 사주에 대운에서 물이 계속 들어오니 나의 고향이면서 바닷가인 제주도에서 이 사업을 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히밥님의 결혼운은 이천이십오 년 들어옵니다. 그때 못하시면 이천삼십일 년에야 들어옵니다. 언제 결혼할지를 잘 생각해 보세요. 평생 건강운은 위나 소화기 계통은 하늘에서 타고나서 아주 좋고 호흡기, 순환계, 신경, 신경 계통을 주의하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건강운은 전체적으로 크게 걱정은 안 해도 되나 운동하시다가 허리, 관절, 척추 등을 다칠 수도 있으니 조심하세요.
또한 생식기 관련된 질병을 확인해 보세요. 그러나 큰 병은 없습니다. 이 사주는 여자 사주로서 기질이 강하고 힘있고 결단력이 있는 아주 최고급 사주를 타고났습니다. 대박나세요. 다음에는 같은 먹방 크리에이터인 찌양님의 사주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사주에 의문점이나 또한 본인의 사주 상담을 원하시면 공일공 사삼일구 팔공공삼으로 전화 주세요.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강남철학관 해인입니다.